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또, 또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라클 운동봉 성산에서 홍제천을 지나 북악으로 갔다 오는 코스로 라이딩 하겠습니다. 자, 성산대교 다 건너왔습니다. 성산대교 거의 다 보면 끝나갈 때쯤 되면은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성산대교 밑으로 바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계단. 이 계단으로 내려가면은 성산대교 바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저는 자전거를 타고 올림픽 공원 쪽으로 해서 돌아서 가겠습니다. 자전거 타고 오셔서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난지 한강공원 입구, 그러면은 한강공원 팻말 보이고, 아까 저쪽에 건너편이 저희가 제가 왔던 길이죠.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홍제천 자전거 길을 만납니다. 자, 여기서 한강 자전거길 북단을 만나고요. 홍제천교를 지나서 성산대교 밑에 있는 지에스 편의점 그쪽랍니다. 여기 빨간 철제물 주황색이죠. 이쪽이 성산대교고요. 이 왼쪽이 한강망원 이 호점 지에스 이십오. 여기서 자전거 동호인들이 많이 만나죠. 여기서 북악까지는 거기서 내려오는 것밖에 안 해봐가지고 뭐 금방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사천교까지 왔는데 지금 공사하는 구간들이 어, 생각외로 많이 있습니다. 어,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산책로를 이렇게 파이프 같은 게 계속 깔고 있어서 산책로가 없어서 사람들이 자전거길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공사하는 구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말에 영하까지도 떨어졌는데 이제 날이 많이 풀려서 산책하는 분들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나요? 저게 폭포입니다. 인, 인공폭포. 자, 여기가 주말에는 핫스팟입니다. 인공폭포 운영시간 어, 아홉 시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진 찍을 수 있는 곳들이 본거 좀 많이 있어가지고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아, 북악에서 내려올 때는 맨날 이쪽 길로 내려왔는데 여기 지하도로 가는 길인데 여기가 어, 조명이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이쁩니다. 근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어, 제대로 안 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의 길입니다. 여기 조금 깁니다. 저기. 어, 왼쪽에 지금 다 천막으로 막아놨는데 공사 중인 겁니다. 아, 안쪽에 조명이라든지 그런 게 잘 돼 있어서 공사 끝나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하시면 이쁜, 이쁜 곳입니다. 여기가. 제가 처음 왔을 때 와, 이런 곳도 있나 싶었던 곳이죠. 근데 지금 공사 중이네요. 어, 홍제천에서 북악 가는 길은 이렇게 다 공도가 많아서 조심조심 가셔야 됩니다. 아, 왼쪽 이쁘네요. 어, 쭉 오시다 보면 서울미술관 방향으로 터널로 들어가지 마시고 서울미술관 방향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팔각정 방향으로 좌회전할 겁니다. 자, 편의점에서 쉬고요. 어, 북악 철첨에 올라오는 여기 만두집입니다. 이거 만두집. 만두집 앞에 여기가 각이 제일 고각입니다. 여기 다음에는 뭐 거의 여기가 제일 높은 각이고 그 다음부터는 충분히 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회전은 인왕 스카이웨이, 좌회전 북악 스카이웨이입니다. 그 대부분 올라왔다가 여기서 요렇게 한번 쉬었다가 여기서 쉬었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북악 업힐 시작입니다. 어, 팔각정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초반만 조금 힘들고 조금만 올라가시면 괜찮습니다. 오늘 북악 처음이십니까?
처음입니다.
아, 여기 한 번도 안 오셨던 겁니까?
네, 한 번도 안 왔습니다.
아, 아, 안 힘드십니까?
초년입니다.
처음에 저 올 때 끌바 했는데.
아, 그거 사람들이 겁줘서 끌바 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네.
껌이었는데.
<laughs> 네, 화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오늘 첫 번이시죠?
네.
아,
어, 누구예요?
원래 자전거 잘 타시잖아요.
아, 못한다 그러면 제가 울죠.
간신아 누나는 날아다니지.
예. 근데 이렇게 오늘 다른 분들, 오늘 공장이시다 보니까 다른 분들 맞춰서 천천히 가시고 계십니까?
네. 천천히 가는 거죠.
아, 저번에 화천에서 뵀는데 화천에서 기록 얼마큼 나오셨습니까?
아, 화천이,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세 시간 이십 분 나왔나?
아닐 겁니다. 제 앞에 가셨는데요? <laughs> 자, 자, 아닙니다.
세 시간 십 분.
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세 시간 십 분.
제가 두 시간 이십 몇 분 나왔는데 제 앞에 가셨습니다.
아, 두 시간 십 분.
예, 두 시간 초반대 계셨죠. 제가 두 시간 이십 몇 분에 들어왔는데.
네네, 맞아요. 아, 계산이 제가 세 시간, 세 시간 십 분.
예.
네, 세 시간 십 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자, 차가 오니까 옆으로 붙었다가 가겠습니다. 태안 갔다 온 김희준 형님입니다.
야, 태안. 아, 반갑습니다. 김윤입니다. 태안이 날씨가 아주 좋았고요. 토요일 날 아주 날씨가 따뜻했고,
아, 태안 따뜻해서 여기 엄청 추웠습니다.
따뜻했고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어, 거리에 획보는 천 정도, 네, 낙타등이 많은 아주 재밌는 코스였습니다.
네. 네. 다음에 한번 코스 한번 설명 지피엑스 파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조금 높은 업힐 지나고 나면은 거의 좀 평지 같은 곳이 나옵니다. 여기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북악 끝입니다. 바로 앞에 팔각정이 있습니다. 왼쪽에 팔각정이 보입니다. 다 온 겁니다. 앞에.
다른 분들 오신 분들 여기 다 앞에 계십니다. 팔각정 그 처음에 예전에 왔을 때는 힘들어서 했는데 뭐 지금은 왔다 갔다. 안녕하세요. 왔다 갔다 한 삼 회전까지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오늘 벙에 오신 분들 다 계십니다. 자, 북악 전망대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가 아, 이쪽에 자전거 있습니다. 경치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오전 운동 끝입니다. 자, 즐거운 라이딩이었고요. 이제 복귀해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좋은 코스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